여태까지 말씀드렸던 대로 RPA 적용 업무 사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적으로 다수의 시스템을 사용하는 업무라든지 다량의 거래 수작업 처리하는 업무들에 많이 쓰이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다수의 시스템에 사용하는 업무라고 하면 신규 입사자나 퇴사자가 발생했을 경우에 사내에 유지되고 있는 수많은 어플리케이션 시스템에 한꺼번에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한꺼번에 데이터를 삭제해야 되는 그런 업무에도 저희 RPA가 적용되고 있고요. 요즘은 챗봇 연계 RPA라고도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비즈니스 프로세스 아웃소싱 하시는 콜센터 쪽이나 이런 쪽에 상담원들이 챗봇을 사용하시면서 그 뒷단에서 고객 데이터를 한꺼번에 끌어온다든지 아니면 고객의 판매 주문 현황 또는 고객이 원하는 상품의 재고 현황 같은 것 내용들을 챗봇에 한 번에 검색을 하면 한꺼번에 다 조회해서 상담원한테 뿌려주는 그런 챗봇 연계 RPA 같은 것들도 다수의 시스템을 한꺼번에 연동해 사용하는 업무에 적용한 RPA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초창기에는 저렇게 수작업이 많은 업무에만 RPA를 많이 적용하셨었는데 요즘에는 human fault를 방지하는 업무에도 RPA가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IT 시스템이 실수를 저질러서 임팩트를 주는 것보다 사람이 human fault가 더 큰 임팩트를 줄 수 있는 리스크가 많은 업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업무에는 실수 없는 RPA를 적용하는 사례들이 요즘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RPA가 적용되려면 예외가 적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판단하는 거에 따라서 변수값들이 너무 많은 업무들은 자꾸 오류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RPA 적용이 좀 적합하지 않고요. 물론 경우의 수가 두세 가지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면 if문 같은 걸 써서 개발을 해서 경우의 수를 주면 RPA가 오류 없이 처리할 수 있겠지만 너무 많은 예외가 있거나 너무 많은 변수가 있으면 그런 업무들은 좀 RPA 적용하기 전에 업무 정의를 좀 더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 주 52시간 되게 화두시잖아요. 이번 달부터 300인 이상 사업장들은 많이 이제 52시간 때문에 민감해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잘 아는 중소기업 사장님도 300인이 넘어가는 회사에 대해서 분사를 심각하게 검토하고 계실 정도로 52시간이 되게 크리티컬한 경영 이슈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근을 해야 되는 업무라든지 아니면 잡무를 처리하면 일과 시간에 그 사람의 본연의 업무를 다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서포트를 RPA가 할 수 있는 걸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말씀드린 저희 사례들을 한번 산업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RPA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금융업부터 많이 적용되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비대면 계좌 개설이라든지 아니면 대충 정보조회 업무라든지 이런 쪽부터 금융 쪽 많이 적용이 되고 있었고요. 제조 쪽은 품목별 명세서 같은 BOM, 그다음에 송장 처리 업무 이런 쪽에 많이 적용되고 있었고, 유통 같은 경우는 POS 데이터, 그다음에 수출입 선적 서류 이런 쪽에 많이 적용되고 있고, 서비스 통신 쪽은 로밍 인보이스 정산 또는 일별 보고, 자동 발송 같은 이런 조회나 메일 처리 업무 등에 RPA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업 내에서도 재무회계 쪽부터 RPA가 많이 적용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송장 처리 업무, 분개 입력 처리, 뭐 전표 처리 업무, 세금계산서 발행 처리 업무 이런 쪽부터 많이 적용되기 시작했고요. HR 쪽은 출퇴근 관리, 아까 말씀드렸던 신규 입사자, 퇴사자 관리 이런 쪽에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IT 쪽에서는 뭐 한꺼번에 보안 프로그램을 깔아야 되는 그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그 VM 같은 경우에 통합을 한다든지 시스템 모니터링용 이런 쪽에도 많이 적용되고 있고요. Supply chain 쪽에는 거래처 관리, 그다음에 그 품목별 데이터에 대한 재고 관리 업무 이런 쪽에 RPA가 많이 적용되고 있는 걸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수많은 그 RPA 적용 사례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RPA는 한계가 좀 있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시작부터 끝까지 end-to-end 업무에 대한 RPA가 적용된 사례는 아직까지 거의 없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structured된 데이터 갖고만 여태까지 RPA를 적용했다는 거죠. 더 많은 80%에 육박하는 semi-structured 데이터나 unstructured 데이터를 RPA에 활용하려면 사람이 백 데이터를 만드는 초기 단계에 사람의 개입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런 문제 때문에 저희가 RPA가 next generation RPA로 발전되어야만 한다고 저희가 주장하고 있는 거고요.